음.
저는 양파 한 가지를 가지고도 부쳐 부침도 하고 찌개도 하고 볶아 먹기도 하고 장아찌도 담고 예 여러 이 한 가지 재료를 갖고 그 여러 가지로 응용을 해요.
아. 아. 아, 음식에 아주 진심이시구나.
예. 저는 음식에서 베풀고 음식에서 제가 먹고 저는 취미가 음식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럼 얼마나 여자로서 좋은 취미를 가졌어요.
음.
영상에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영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전주에 사시는 오십이 년생 여성분이십니다. 사별한 지 오 년 되셨고 또 그러한 헤어짐마저 긍정적으로 또 받아들이시는 신앙을 바탕으로 사시는 아주 긍정적인 분이십니다. 에너지도 넘치시고 항상 밝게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삶을 또 살아오셨고 또 활동적으로 살아오셨고 앞으로도 그렇게 뭔가 밝은 모습 또 긍정의 모습으로 또 상대방에게 또 그런 것들이 아, 전달이 될 수 있도록 그런 큰 힘도 가지고 계시는 네, 그런 분입니다. 잘 들어보시고 이런 어떤 분위기라든지 정서가 아, 나와 좀 맞겠다, 비슷하겠다 하시는 분이 계시면 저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거기 전주라고 하셨죠?
예.
지금 몇 년생이세요?
오십이 년생이요.
아, 오이 년.
예.
음, 그러면 혼자 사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오 년째요.
아, 오 년. 왜 사별하셨어요?
예.
아, 오 년 전에?
예.
음, 그러셨구나. 그러면 자녀들은 몇이나 있으세요?
어 이 남 일 녀인데요.
네.
어 다 결혼해서 손주가 제일 큰 손주는 군인 가고 음 예 뭐 대학 가고 고등학교 가고 초등학교 가고 그래요.
음, 그러겠네. 그러니까 뭐 오이 년생이시니까 뭐, 아, 내 자녀들이야 뭐 진짜 다 음, 그러셨겠네.
예예예.
그래도 저기 좀 아쉽게 좀 일찍 헤어지셨어요. 오 년 전에.
아쉽다면 아쉽고 또 뭐 사십팔 년이나 살았으니까.
<laughs> 그래도, 그래도, 아, 그래도 저 세상으로 저 헤어지는 건 아쉽죠.
<laughs> 아 뭐 근데 하나님 불 저는 종교인이에요.
아, 어, 그 이제 그걸 또 이렇게 받아들이시는, 뭐 사시는구나.
기독교인이에요. 권 예. 예예. 저는 기도하는 권사님이에요.
음, 음,
새벽 제단 쌓고 그래서 제가 이제 유튜브에 올라왔길래 한번 그냥 전화 한번 올렸어요.
음, 음, 음,
저는 뭐 하나님 의지하고 기도로 살아가는 사람인데 뭐 지 저 전화 오는 친구가 있으면 좋지 않을까?
음, 음. 그러니까. 뭐 요즘에야 그 예전하고 달라서 사는 수명도 길어지고 또 네.
예예. 정신 연령도 높아지고.
또 사시는 분들이 좀 젊게 살잖아요. 칠십 팔십 이어도 옛날 칠팔십 하고는 좀 다르게 사시니까.
맞아요.
음 음.
저는 지난 십이 월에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모든 기능이 육십일 세로 나왔어요.
네. 아이고.
그리고 제 모습은 그냥 밖에 나가도 그 육십 대로 보지 칠십 대로 보아 주지를 않아요.
음.
굉장히 저는 긍정적이고 어 아주 젊게 살고 어 뭐 웬만하면 남한테 싫은 소리 하지 않아야 되고 듣지도 않으려고 그러고 그렇게 살아왔고 살아갈 거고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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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좀 어떤 분을 좀 이렇게 만나보고 싶으신 거예요?
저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웬만하면 긍정적이고 같은 뭐 아무리 뭐 건강으로 제가 관리를 잘해서 모든 기능이 육십 대로 나왔을지라도 뭐 나이는 칠십사 세니까 칠십 대에서 뭐 전화로 옛날에는 우리가 우리 시대에는 전화가 없었으니까 그거 뭐 펜팔이라고 할까?
음. 네. 네. 네.
그렇게 친구 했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지금은 뭐 전화로 소통하는 시대고 핸드폰 요금도 안 나가고 그러니까 그냥 뭐 좋은 친구 있으면 전화로도 하고 저는 뭐 그리 뭐 뭐 남자를 그리워하는 사람도 아니고 뭐 외로움을 타지도 않는 사람인데 그냥 제가 제 유튜브보다 재미있어 가지고 선생님한테 그렇게 전화를 드렸어요.
맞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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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친구처럼 네 칠십 대 중에서 어 전화상 하다가 아니 뭐 강원도로 여행 갈 수도 있는 거고 전주로 여행 올 수도 있는 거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음. 음. 그럼요. 아 그럼요.
예.
그래요.
그렇게, 그렇게
서로 이렇게 여행도 다닐 수도 있고 또 서로 네 저 시간이 이제 서로들 나이가 들면 시간이 많으니까 네 그 시 남은 시간을 서로 잘 활용해서 재밌게 보낼 수도 있는 거고.
네. 그렇죠. 예. 아 친구를 사귀고 싶어요.
음. 아니 뭐 친구가 인제 이성 친구가
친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아 하다 보면 뭐 사람 일이라는 게 좀 더 발전이 예 발전이 될 수도 있고 그거는 네 뭐 우리가 미리 뭐라 말하기 말할 수 없잖아요.
아 그러면요. 그러면요.
저 지금은 인제 뭐 특별히 일은 안 하시겠네요.
저는 유통업을 좀 해요. 유 예 지금도 아 저희가 아까 육십 대로 다 봐준다고 했잖아요.
지금도요? 오. 네네.
예 그래서 인제 저는 화장품 쪽하고 식품 쪽 식품 쪽을 해요.
오. 아 지금도요? 그러면은 지금 저 그 하- 현재 하시는 거는 얼마나 하셨는데요?
저는 원래 인제 화장품 쪽에서 성공을 했어요. 그런 게 활동을 했기 때문에 제 나이를 절대로 안 보죠.
어. 아. 음.
그리고 인제 누구나가 인제 식품들은 지금은 드시잖아요.
네.
예. 그래서 인제 화장품 사업하고 식품 사업하고 꾸준히 옛날에 뭐 오십 대 사십 대부터 해 가지고 화장품 전국의 지점장으로 뭐 전국 일 등하고 저는 꽤 굉장히 진짜 제 자랑이 아니라 육십 대도 뭐 안 보- 저는 사십 대 오십 대도 뭐 부지런하고 뭐 이 뭐 열정 그런 건 떨어 뒤지지 않아요.
음. 음. 음.
굉장히 젊게 살아요 긍정이고.
그러시구나.
예. 절대로 뭐 노인네다는 소리 들어본 적도 없고 들어야 할 이유도 없고. 선생님 그
음 그러면은 이제 지금도 그 일을 아직도 하고 계시고 <unintelligible> 그 얘기 이제 경제 활동도 같이 좀 하고 계시다 이 말인데 어 그럼 뭐 사시는 것도 좀 여유 있게 사시고 시간도 좀 여유 있고 그러시겠어요.
예. 예예. 예. 시간은 여유가 있죠. 근데 경제적으로도 뭐 먹고는 살지.
음.
예 좋은 친구 인제 긍정적이고 어 저처럼 이렇게 긍정적이고 정말 저는 긍정적이지 않으면 전화도 안 해요.
어 아니 음. 네. 음. 음.
옆에 사람도 절대 뭐 부정이고 막 그 막 나쁜 생각하고 살으면 인제 그러니까 그만
음. 긍정적인 거는 좋은데 우리가 또 그런 건 있잖아요.
네.
서로 힘든 이야기를 또 나눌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나눌 수도 있죠. 그런 것도 다 제가 그 예 뭐 기도하는 사람이니까 품어주고 안아주고 저는 배려하고 섬기고 음 사랑이라는 게 뭐 무슨 받는 것만 아니잖아요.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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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그럼요.
배려- 배려하고 섬기고.
그럼. 그리고 또 친한 친한 사이일수록 속 얘기도 하다 보고 사는 얘기하다 보면 또 항상 좋은 얘기만 할 수는 없는 거고.
그럴 수 어 그렇죠.
네네. 또 그게 소통이죠 뭘.
아 그러죠. 그러니까 칠십 대 중인데 예 다 인제 긍정적이고 저처럼 건강하게 영적으로 육적으로 건강한 사람 대화를 해 봐 가지고 뭐 옆에 있는 친구도 맞아야 친구라는 거지 아무나 다 친구일 수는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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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렇죠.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
예예.
서로 뭔가 생각하는 바도 좀 비슷하고 예 내가 뭐 이런 얘기하면 같이 공감도 좀 해 줄 줄 알고 뭐 그러면 그 잘 좋은 거죠.
예예. 예예. 그러면요. 그러죠.
예 근데 뭐 그렇게 뭐 사람이 또 딱 나한테 맞는 사람이 또 그렇게 뭐 쉽지는 않- 예 쉽지는 않거든.
어디가 있나요?
그러다 보면 좀 부족하더라도 인제 뭔가 그래도 '없는 것보단 좀 낫지 않냐.' 뭐 이렇게 좀 마음을 좀 더 내리면 어떨까. 뭐 그런 생각도 좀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 그렇죠. 아 그런 생각은 어디가 있어.
음음. 딱 맞는 사람이야 뭐 어디 있겠어요. 그러니까.
아 옷도 뭐 맞춰야 딱 맞지 뭐 기성복은 좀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고 그러는 거지.
그렇죠.
예.
그러면 좀 나한테 맞춰서 입기도 하고 예 때로는 뭐 좀 저 넉넉해도 그냥 입기도 하듯이 뭐 그런 거 <unintelligible> 네.
예예예. 아이 그러니까 인제 혼자 계셔 가지고 나 여- 남자분들이 여자분들보다 외로움 더 타시잖아요.
네.
예. 그 외로우신 분 다 조건이 갖춰졌는데 외로우신 분 서로 대화를 하다 보면 친구가 될 수도 있는 거고 또 더 나아가서는 또 동반자도 될 수 있는 거고.
음. 네. 그럼. 아 그럼요. 그럼 이성관계는 아무도 모르는 거거든.
음 그러지. 예 모르는 거예.
본인도 모르거든, 어떻게 발전될지는.
예. 맞아요. 아무도 몰라요.
음. 그럼 서로 좋- 좋으면 뭐 뭐든지 할 수 있는 거고 아 싫으면 또 원수가 되는 거고 그런 거지.
아 싫으면 안 사귀면 되는 거지 뭐 원수까지 질 것이 뭐 있어.
<laughs>
예.
그렇지, 그렇- <laughs>
원수는 그럼 원수 될 일이 없지. 아 전화 소통도 안 맞고 대화도 안 맞고 먹거리 음식도 안 맞으면 안 사 안 친구 안 하면 되는 거지 뭐 원수를 왜 둬.
음. 아이 그럼 네.
예.
그러니까
다 인연이 있어요.
네. 맞아요. 그 저 저 저 시간 좀 있고 할 땐 뭐 하세요?
예. 아 그냥 티비 보고 유튜브 보고 저는 음식하는 게 또 취미예요.
아 음식이.
예.
음.
저는 이렇게 혼자 있어도 막 음식을 해서 막 베풀기도 하고 조금 전에도 요즘 양파, 가지감자 어 뭐 제철이잖아요.
음. 어. 네.
그러면 대개가 인제 뭐 그 다양하게 그걸 사용하는데 저는 양파 한 가지를 가지고도 부쳐 부침도 하고 찌개도 하고 볶아 먹기도 하고 찌- 장아찌도 담고 예 여러 이 한 가지 재료를 갖고 그 여러 가지로 응용을 해요.
음. 아. 아. 아 음식에 아주 진심이시구나.
예. 저는 음식에서 베풀고 음식에서 제가 먹고 저는 취미가 음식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럼 얼마나 여자로서 좋은 취미를 가졌어요.
음. 아이 좋죠. 음식 잘하시고 하면 또 남자분들도 그 요것저것 얻어먹는 재미가 또 있거든.
예. 아이고 최고로 복 많은 사람이 음식 잘하는 사람만 하고 사는 게 남자분들 최고 복이지요.
<laughs> 아 그렇죠. 그럼요. 남자들이 또 먹는 거에 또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 또.
예예. 아 그리고 여자 손끝에 남자들의 건강은 달렸어요.
예. <laughs> 그건 그래 또.
예예.
음. 그래요. 우리 선생님이 말씀하신 거에 이렇게 비슷하게 좀 맞아줄 만한 분 제가 찾아서 한번 연락드릴 테니까 네.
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쉬세요.
네.
네네.